네, 영업 안 돼서 사무실에서 보장분석 페이지만 보면서 앉아있는 설계사분들 솔직히 아무 의미 없습니다. 그 시간에 이 5가지만 한번 해보세요. 지금 분위기 확 바뀔 수 있습니다. 사무실에서 의미 없는 행동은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. 뭐 요즘 뭐 하시고 계세요? 이 질문에 사무실에서 그냥 있어요 라고 대답하셨다면 이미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영업이 안 될 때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 1순위는 혼자 사무실에 틀어박혀 의미 없는 행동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. 지금 당장 필요한 건 외부 접점입니다. 밖으로 나가거나 아니면 전화기를 들고 TA부터 엄청 돌리셔야 합니다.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. 내가 오늘 누군가를 만나기 위해 어떤 움직임을 했는가에 대해서. 네, 영업이 안 되면 가장 먼저 해야 할 건 기존 고객에게 연락해서 만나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 이 사람은 이미 나를 보험 설계사로 인지하고 있는 분입니다. 그래서 그냥 만나서 차 한 잔만 마셔도 자연스럽게 보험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네, 여기서 제일 자연스러운 접근법은 바로 이겁니다. 네, 선생님, 혹시 최근에 병원 다녀오신 일 있으세요? 이렇게 물어보면 청구건이 있으신 고객님들은 더욱 자연스럽게 미팅을 진행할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전화해서 미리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해보세요. 네, 선생님, 주변에 보험금 청구할 일 생긴 분 계시면 저한테 맡겨주세요. 제가 간단한 청구건은 도움드리고 있어요. 네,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 자리에서 자연스럽게 소개가 연결될 수도 있고, 무엇보다 이 고객님은 아, 나는 관리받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고객관리 측면에서도 이 행동은 100% 이득입니다. 네, 이건 실전에서 제가 정말 자주 쓰는 전략입니다. 예전에 부재중이었던 고객, 재연락하기로 했던 고객, 거절했던 고객, 이 사람들 전부 list up 하세요. 그리고 그냥 전화를 거세요. 기억 못해도 상관없습니다. 전화해서 선생님 기억나시죠? 저희 예전에 통화 한번 하셨잖아요. 통화한 적 없어도 이렇게 시작하세요. 그리고 워낙 바쁘셔서 그때 흐지부지 됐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오늘 선생님 계신 지역 지나가다가 문득 생각나서 연락 한번 드렸습니다. 이런 식으로 기억을 확정적으로 유도하고 스케줄 일정을 잡아보는 것입니다. 설령 스케줄이 안 잡혀도 좋은 인상 하나는 남기고 나가는 거예요. 씨 뿌리기 작업 나중에 분명히 돌아올 겁니다. 네, 정말 아무것도 안 될 때는 어떻게 해야 하냐? 그냥 옆에 동료분 상담에 따라가 보세요. 왜냐하면 영업이 안 되면 생각이 부정적으로 흐를 수밖에 없습니다. 나만 안 되는 건가? 이 일 나한테 안 맞는 거 아닌가? 네, 이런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죠. 그런데 동료의 상담을 따라가서 직접 현장을 보면 다시 마음이 돌아올 거예요. 설령 상담이 잘 안 된 현장이어도 괜찮습니다. 나는 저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하는 학습 포인트가 생길 거예요. 100% 도움됩니다. 이 부분은 제가 장담할 수 있어요.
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. 내가 뭔가를 했는데도 결과가 안 나왔다고 느낄 때 상황 탓, DB 탓, 리더 탓을 하기 시작하면 그 순간부터 그분의 성장은 멈출 겁니다. 경험은 자산입니다. 좋은 경험이든 나쁜 경험이든 그 안에서 그래서 내가 뭘 배웠는가를 찾는 순간 그 경험은 나를 키우는 영양제가 될 겁니다. 근데 탓을 해버리면요, 그 경험은 그냥 사라집니다. 그래서 내가 나를 위해서라도 절대 탓하지 말자, 자기 합리화는 성장의 적이다 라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오늘 이 5가지 이야기 들으시면서 아, 이거 나 지금 제대로 안 하고 있었네 하는 항목이 있었다면 지금 바로 메모장 꺼내시고 오늘 안에 한 개만 실행해 보세요. 영업은 정직합니다. 움직이면 성과는 반드시 따라옵니다. 단, 의미 없는 바쁨이 아니라 방향이 있는 움직임을 하셔야 합니다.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